자, 지금 시킨 거 하고 숙제하고 풀이 좀 하다가 break time 갖도록 하겠어. 숙제가 질문이 많을 거야. 그 전에 지금 시킨 거 잘 모르겠다 나는. 혹은 맞췄는데 선생님 설명을 한번 들어. 이십일 번이지? 이십일 번 봐봐. X가 영으로 간다. X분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삼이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x제곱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삼승이 이다. 에프엑스가 뭔지 구해보세요. 그랬어. 에프엑스 다항함수다. 다항함수 일 차, 이 차, 삼 차 함수다. 그러면 내가 봤을 땐 요거보다는 요거를 먼저 보고 싶은데 이게 x가 무한대로 간단 말이야. 그럼 이게 무한대인데 상수가 나오기 위해서는 차수가 똑같은 식이 나와야 된다고.
네.
그렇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일단은 이엑스 삼승이 나와야 돼.
이엑스 세제곱.
그래서 여기 이 차인데 이게 삼 차가 뭐 여기서 깔, 분자에서 깔짝거리면 안 된다고. 그래서 삼 차식을 이걸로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이엑스 제곱이 나와야 돼. 그래야 일분의 이 해가지고 이가 나온다고. 차수가 똑같고 앞에 계수분의 계수가 극한값이라니까. 그 다음에 역시 나머지는 뭐 있을지 없을지 모르니까 이렇게 허수아비 두 개를 써주란 말이야. 여기까지 알겠어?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오늘 배운 거. 오늘 배운 거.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분모가 영이잖아. 분자가 무조건 영 돼야 된다니까. 따라서 여기다 영 넣어서 영이 돼. 씨발 b가 영이라고. 여기까지 알겠어?
네.
그 다음에 나머지 a를 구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요거를 좀 더 뽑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갖다 꽂아 넣어. 그럼 limit x가 영으로 간다. x분의 자 이엑스 삼승 플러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죠.
네.
약분되는데 아 원래 영분의 영분은 약분, 인수분해 약분인데 뭐 인수분해가 꼭 하라는 법은 없고 하여튼 약분이 되잖아.
네.
그 약분을 꽂아 넣어. 약분을 처리해.
이엑스 세제곱 이엑스.
그럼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죠?
네.
끝났네. 여기다 영 쳐박으면 a만 나오잖아.
A 마삼.
그게 얼마라고? 마삼. 따라서 a는 마삼이다. a에다 마삼 집어넣으면 에프엑스 완성됐네요. b는 영이니까. 알겠어.
네.
또 지금 시킨 거 질문. 어, 답지 친절? 네, 답지하고 다른 풀이가 나오는 건 없어요. 다 답지하고 똑같습니다. 풀이가 다른 게 나올 게 없어요. 넘어가.
넘어간다. 숙제, 아니 넘어가는 게 아니라 백! 숙제로 간다. 숙제 앞반에서 질문했던 거 먼저 내가 몇 개 찍어볼게. 그리고 질문해보세요.
야.
아니 먼저 찍고 쉬는 시간 갖고 그 다음에 니네가 질문해보세요. 자, 몇 번이냐더라. 어, 십일 번. 십일 번 보세요. 십일 번 답지대로 푸는 게 아니야. 자, 십일 번. 십일 번은 여러분들 앞에서도 한번 했었는데
나 사백 수 가서 풀었는데.
식 구하기.
식을, 자, 봐봐. 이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다항식이라고 나와 있어 없어?
에프엑스 구해.
없어요.
없어. 다항식이라고 나와 있을 때만 다항식이 확실하다라고 한 거, 하는 거고 다항식이라는 말은 없고, 이게 성립할 때 limit x가 이로 갈 때 이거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에프엑스가 존나게 많아. 다항식도 있을 거고 뭐 존나게 많을 거야. 그 다 이걸 만족하는 에프엑스 중에 무엇이 되더라도 이걸 만족하는 에프엑스 중에 하나를 채택해서 여기다 갖다 꽂아놓으면 이 값이 일정하게 나오니까 구하라고 한 거란 말이야. 이걸 답지처럼 막 치환하고 씨발 분모 분자를 x로 나누고 그렇게 하면 안 돼. 대학교 못 가. 이걸 만족하는 에프엑스를 아무거나 찾으라고. 조용해. 연우가 얘기해본대. 연우 얘기해보세요. 이거 만족하는 에프엑스 뭐 있어?
음.
어, 그거. 라방중 영원히 남을 거야. 나중에 이십 년, 삼십 년 아들도 볼 거야.
음.
아, 망신 아들 보고 있는데.
삼, 삼 엑스.
박수! 감은 있어, 이 새끼들. 삼 엑스. 아니, 근데 어려운 건 안 물어보잖아. 아, 이걸 지우고 씨발 삼 엑스를 넣어. 그럼 이게 약분 되잖아. 삼이잖아. 얘들아, x가 영으로 가든 무한대로 가든 뭐 오른쪽에서 삼으로 가든 왼쪽에서 마이너스 이로 가든 이거에 관계없이 삼은 삼이라고. 극한은. 알겠어. 그래서 삼 엑스를 여기다 꽂아놓으면 답이 나와. 한번 보여줄게. 나오나. 물론 이렇게 푼 학생 꽤 있을 거야. 하지만 자, 보여줄게. 삼 엑스를 여기다 넣으라고. 그럼 이거 지금 x 대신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요. 여기다 엑스 마이너스 이를 꽂아 놓습니다. 이렇게요. 어? 약분 약분 냄새가 어디서 올라오네? 약분 냄새가 씨발 약분 냄새 이렇게 싹 올라오죠? 그게 약분 되죠? 그 다음에 x가 이에 가까이 가니까 이를 그냥 꽂아 놓으라고요. 사죠? 삼이죠. 따라서 정답은 사분의 삼이다. 이렇게 풀었습니까?
네.
답지는 다르게 나와 있죠? 요렇게 이걸 만족하는 에프엑스 아무거나 찾아서 여기다 꽂아 놓으면 굉장히 빠르고 정확하게 답을 뽑아낼 수 있겠다. 그래갖고 지난 시간에 뭐라고 이거 얘기했어? 무슨 뭐 삼천 몇백만 원짜리네 뭐 이런 얘기. 시...
삼천칠백.
아! 이거 유튜브 공개. 아 씨발.
승재나 우진이 이 새끼 너 니네 보고 따라하지 마 이 새끼야. 따라하고 이씨.
진짜 한번 이슈 됐으면 좋겠다.
다 내 밑이니까 괜찮아. 선후배가 있는 거고. 승재 친구의 친구고 우진이 뭐, 씨, 뭐, 뭐, 뭐 나랑 앞자리가 틀린데 뭐. 그 밑에 조교들이 있어. 조교들이 이런 거 다 어디서 주워가지고 다 그거 수업 시간에 또 이제 또 그걸 할 거란 말이야. 나 이거 진짜 나만의 자료야 이거.
미리 증거를 남기시는
내가 고등학교 때 직접 풀면서 다 득도한 것들이야 이거. 대학에서 이런 거 안 가르쳐.
미리 자료를 공개해서 최초 저작권.
그 다음에 팔 번이야 얘들아. 팔 번은 뭐 왜 설명하냐면 이제 답지의 설명이 이해가 좀 잘 안 가게 써놨을 거야. 그래서 자, 가우스 극한을 아주 뿌리를 뽑아버릴게. 어? 가우스 극한은 이제 좀 내신에 약간 잘 나오는데요. 못하는 학생들이 그렇게 많아. 헷갈리고 뭐 뒤지겠대. 그럼 여기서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한번 가우스 극한을 한번 우리 처리해보자. 앞으로 가우스 극한 이런 간단한 계산은 절대 틀리지 않는다 이런 마음. 내신 여러분들 한 문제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죠? 여러분들의 운명을 가를 수가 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우스 극한을 이 다섯 개를 다 풀어야 되잖아. 지금 팔 번이 가장 큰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 팔 번 문제를 풀면서 앞으로 가우스 극한은 절대 틀리지 않는다 라는 마음으로 한번 설명 들어보세요. 답지 설명이 졸라게 이해하기 힘들게 해놨어. 어디서 베껴놓은 건지 진짜. 그러면 학생들이 이해를 하니? 에휴. 보세요. 자, 가우스는 이걸로 끝내는 거야. 봐봐. 자, 가우스가 됐던 절대값이 됐던 그 기호를 먼저 처리를 하고 극한값을 구하기 시작해야 돼. 절대값은 그대로 열지 마이너스 달고 열지를 결정을 하고요. 가우스는 요렇게 상수로 갈 때는요, 이게 다 이 가우스가 얘가 상수가 나와. 하지만 이제 이게 무한대로 갈 때는 또 다른데 이제 그거는 또 한 번 더 나중에 나올 때 한 번 더 봐야 되겠구나. 음. 일단은 상수로 갈 때는 이게 다 상수야. 무한대로 갈 때 하나 지, 바로 지원해 볼까? 아, 이거 먼저 하고. <clears throat> 자, 이거 봐봐. x가 왼쪽에서 영으로 한없이 접근하죠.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영 점 일을 넣어주면 돼. 답지처럼 무슨 뭐 그 부등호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영 점 일을 넣어줘. 그럼 얘들아, 가우스 마이너스 영 점 일은 얼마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는 주목해라. 이거 는 마이너스 일이죠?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됐어. 이렇게 가우스 기호를 먼저 처리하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이거는 뭡니까?
어, 또 어렵게 생각한다. 얘들아, 이게 뭐니? 이게 이게 뭐니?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x지?
네.
근데 x가 어떻게 된다고? 왼쪽에서 영으로 간다고. 그럼 극한값이 얼마겠니?
영.
이거 보지 말고 여기다 그냥 영 쳐넣어서 상수 나오면 답이야.
네.
이게 플러스도 영이야.
네.
그럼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더 해볼게. 이건 얼마겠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그냥 이거 더 이거 보지 말고 그냥 여기다 숫자 넣으면은 그게 답이라고. 알겠어? 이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고요. 다음 이 번, 이 번이요. 이 번도 이걸 처리하라고. 여기다 뭘 넣으라고요?
영 점 일.
그렇죠. 오른쪽에서 영으로 접근하니까 영 점 일을 넣어.
네.
그러면 limit x가 좁아서 이렇게 쓸게. x분의 영이야.
영. 네.
그 다음에 이게 영이 아니라 굉장히 영에 가까운 숫자야. 그러니까 이 x가 뭐냐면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넘어가는 거냐면 영으로 넘어가는 거야. 모시기분의 영으로 봐서. 요거 이해 잠깐 안 가, 안 가면 이쪽 요 부분 외워줘. 여기서 일로 넘어가는 거 좀 외워줘. 암기하라고. 그 다음에 이거는요. 얘가 무한대로 가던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어디로 가던 숫자는 숫자야.
영.
그래서 영이야. 똑같네요. 다음 여기다 뭐 집어넣는다고?
마이너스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일로. 그럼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일 점 일이야. 마이너스 일 점 일은 얼마야? 가우스 땡기면?
마이너스 이.
그렇죠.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가우스를 먼저 처리하고 시작하라고. 됐어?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역시 마찬가지잖아. 왼쪽에서 영으로 가든 오른쪽에서 영으로 가든 여기다 영을 쳐박으라고. 알겠어? 여기다 얼마 넣으라고? 오른쪽에서 영으로 간대. 영 점 일 넣으라고. 어, 그러면 가우스 일 점 일이죠. 일 점 일은 얼마야?
일.
일이죠. 이렇게 됐어. 역시 여기다 영 쳐박으면 되죠?
아, 개시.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다 얼마 넣으라고요? 오른쪽에서 삼으로 간대. 얼마 넣으라고요?
삼 점 일.
삼 점 일을 넣으라고. 삼 점 일을 삼 빼니까 영 점 일, 영 점 일에 가우스 땡기니까 영이야.
영.
영이라고. 그러면 그러면 이제 봐봐. 역시 마찬가지야. 오른쪽에서 삼으로 간다고. 그러니까 이게 삼 점 영영영영영일이라고. 거기서 삼 빼니까 영 점 영영영일분의 영이야. 뭐시기분의 영으로 보는 거라니까 이 번하고 똑같단 말이야. 뭐야?
영.
영이야, 영. 이게 영으로 바뀐다고. 그 여기서 일로 넘어가는 거라고. 그 다음에 정답은 영 이렇게 되는 거라고.
영.
이 번하고 오 번은 친구라고. 알겠니?
네.
그리고 이거 무한대 가는 게 안 나왔는데 무한대 가는 거 하나 지연해 볼게. 왜 안 나왔지? 무한대로 가는 가우스는 안 나왔는데? 던져봤어? 내가 지연해 볼게. 무한대로 가는 가우스가 있어.
자, 이런 거. x가 무한대로 가. 내가 지원해볼게. 이렇게. 이거는 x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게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처리가 안 돼. 듣고 적어놔. 문제집 풀다 보면 나와. 센에 C 정도 해보면 나와. 이런 가우스는 어떻게 처리하는 거냐면, 얘들아 어떻게 처리하는 거냐면 개쉬워. 이거 하나만 외우면 돼. 가우스 x를 어떻게 바꾸냐면 x 마이너스 h로 바꿔주면 돼. h 듣고 적어. h는 영과 일 사이의 상수야. 이거 무슨 뜻이냐면요, 가우스 삼 점 사가 뭐야?
삼.
삼 점 사 빼기 영 점 사 되겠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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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 뜻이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주면 무조건 답이 극한에 나오게 돼 있어.
네.
바꾼다는 의미에서 는이지만 화살표를 이렇게 좀 표시해줄게. 그러면 이걸 어떻게 바꿔야 되겠어?
삼 엑스 플러스.
자, 잠깐만. 극한인데 가우스 있으니까 가우스 기호를 역시 먼저 처리하고 풀으라 그랬지.
네.
근데 이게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거 숫자가 안 되지. 그냥 존나 무한대지.
네.
그러면 이렇게 바꾸라고. 그래서 어떻게 바꾸냐면요.
일단 숫자 빼주고.
가만히 있어봐. 이거 이 번하고 오 번은 좀 이따 적어놔라. 그래서 그럼 여기가 여백이 생기니까 요걸 지울게. 요거는 다 뭐 그냥 쉬운 거니까 삼 번, 사 번은. 그래서요, 봐봐. 분자는 똑같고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똑같고 분모 삼자 앞에다가 가로를 넣어줄게. 이거 어떻게 바뀌냐면 어떻게 말해?
x 마이너스 h 플러스
x 마이너스 h.
아, 이 새끼야, 플러스 여기가 플러스 일이 센스티브하게 여기 플러스 일 여기도 요렇게 바꿔주면 된다.
일.
됐어.
네.
요 정도 센스는 되, 됐냐고? x 플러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이 들어갔다고.
네.
그 다음에 x가 무한대로 가면 이거 무한대죠? 이거는요?
원.
무한대죠? 요거 뭘 고민해? 요거 뭐라고 써있는데? 뭐라고인데?
어차피 소수점.
조그마한 상수야. 이게 극한에 영향을 안 미쳐. 이게 무한대야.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분모의 최고차항 x로 나눠주면 되는데 x로 나누나 마나 분모 분자가 차수가 똑같고 요거는 죽어. 아, 요거까지 보여줄게. 나누면 어떤 되느냐? 이거 어차피 죽어 이거는. 자, 나누면 자 삼이죠. 그 다음에 이게 오 마이너스 h잖아. 그지? 그러니까 x분의 오 마이너스 h 이렇게 되고 이 되고 x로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게 h가 뭐예요? 조그마한 상수니까 x가 무한대로 가면 이거 그냥 죽어버린다고 해도 죽어버려.
조그마한 상수.
그래서 답은 삼분의 이. 알겠어요? 요 example 어디다 적어놓으세요. 문제집 풀다 보면 프린트 풀다 보면 나옵니다. 자, 이 번하고 오 번 적는 거 권장하고요. 안 적어도 되긴 하는데 알겠으면. 팔 번에 이 번하고 오 번. 그 다음에 요거 무한대로 가는 가우스 요거 하나 적어 놓으시면 가우스 극한은 이제는 그러면 이제 틀릴 게 없어.
가우스 극한은 여러분들이 그냥 천하무적이야. 아, 돈 벌었다. 천하무적. 내신 수능 가우스 극한 나왔을 때 앞으로 떨 일이 없어. 하지만 요 학원 안 다니는 새끼들은 족밥학원 이상한 무슨 뭐 지읒 학원 막 이런 애 다니는 애들은 H학원 이런 애들은
H야.
가우스 극한만 나오면 부르르 떨 거야. 아마 학교에서 확인해봐. 부르르 떨 거야. 이렇게 쉬운 걸. 이렇게 쉬... 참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가우스 극한을 왜 어려워하지? 이렇게 쉬운데? 승재 우진이 거 듣는 학생도 마찬가지야. 부르르 떨 거야. 걔네도 잘 모르거든. 어, 몰라. 들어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 안 해. 왜? 본인 자체도 모르거든. 잘. 아이씨, 이거 이슈화 돼갖고 갑자기 막, 막 만 명씩 들어오는 건 아니야?
황일유저 그는 누구인가?
어차피 다 저 이비에스 진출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비에스랑 저 메가랑 다 결국은 내가 다 점령을 언젠가 다 하는 거야.
그럼 더, 더 문제 되는 거 아니야?
얼마 안 남았어! 비꼬는 거야. 지금 이거 다 조작이야 지금 이거.
트루먼
프로모션 비슷한 거야. 다 광, 그 조작이야.
효율시.
경력 직진이.
그렇지. 이렇게 예, 우리 예원이처럼 답지에다 좁으면 답지에다 적어놔. 답지는 왜 사용을 안 하냐 니네는. 답지는 누가 악마래? 답지에다 메모하라니까. 답지도 그 공부하는 책이야 그거. 좁으면 답지 들고 옆에다가 답지를 펴놓으라니까.
네.
강남스타일. 답지를 옆에 적극 활용하라고. 답지에다 밑줄 긋고 답지에는 별표 안 치지 니네. 답지는 이렇게 그 나 저기 어 악마라고 생각하잖아. 보면 안 되는 거.
네?
아씨. 아니야. 답지는
사탕 잡지 보는 거 안 좋다고 했어요.
사탐.
나 사탕이
그것도 과목별로 다른.
그 정답. 답지는 my friends. You know my friends. 답지, 답지, 답지. 아 씨발 아까 지하철 타고 오는데 저기 아 어느 나라 말인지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지하철에서 남의 나라에서 지하철에서 떠드는 거야? 시커매가지고. 아니 블랙이라고.
어.
아니 블랙 폄하 아니야 지금. 블랙 색깔이 문제가 아니라
논란되지.
왜 떠들어 지하철에서. 어 남의 나라 와가지고 이 공항철도 이 새끼들 한마디 할래다가 씨발 영어를 못해갖고 또 알아서.
아.
아 이 새끼들 영어권도 저기 유럽권도 아니고 어디 이상한 말 막 따라따라 막 아니
그냥 한마디 shut up.
어 맞다. 총 맞았겠다.
이 새끼 선 넘은 거지 그게.
아니면
선 넘어가지고 이씨, 남의 나라 지하철에 와가지고 다 사람들이 다 쳐다보잖아. 그리고 그 사람 곁에 아- 이렇게 안 가고 안 가는 느낌 있지. 그 느낌 알아? 여기 있는데 지하철에 여기 블랙 우먼하고 블랙 맨하고 여기 둘이 있는데 사람들이 이쪽보다는 약간 이쪽에 몰려 있는 느낌.
음.
하지만 나는 과감하게 여기 앞에 가서 얼굴 한번 확인하는 요거. 그래갖고 한번 뭐라고 딱 할래다가 다음 역이 검암역이라서 딱 내려놓는데 아, 이 새끼들 자기 나라 갈 거면 조용히 갈 거지.
지하철 처음 본 거 아닐까?
위험하죠.
그 시계.
아니, 애초에 공항에서 왔으면 처음인데도
여덟 시 삼십육 분.
자, 잠시 쉬었다가 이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연습 문제.
네.